It is beautiful Thursday. 저기 보이는 것이 바로 태평양 잠깐만. 저기 있잖아요. 진짜 캘리포니아는 뷰 때문에 집이 있어요. 제가 지금 있는 이 지역이 다나포인트인데 엄청 조용하고 차도 많이 없고 보통 캘리포니아 트래픽이 장난 아닌데. 진짜 뻥튀는 것같아 작년에도 왔던 스파이에요 거기는. 너무 좋아라는 말밖에 안 나는 것 같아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집에 가기 싫어 <laughs> 마음까지 확다 뚫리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지금 와가지고 월요일부터 오늘 목요일인데 어, 애들하고 다니느라고 정신 없었어요. 사실 정신 없었는데도 이게 휴가라 그런가 마음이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스, 스트레스 받는 느낌이 없고 그냥 그냥 다뭐다다 뭐, 다, 다, 다 좋은. 보통 원래 여행도 이제 어떻게 보면. 힘들잖아요. 여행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수 있는데, 이거는 진짜 힐링, 힐링. 힐링 그 자체? 예. 또 열심히 길을 듬뿍 받았으니까 잘 버텨봐야겠죠? 참 자연이 위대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주위들 둘러싼 집들이 다 배경이 완전 100만 불짜리 뷰이기 때문에 집값이 어마무시한데 이분들은 여기 살면서 뭐 뷰를 매일 볼까? 그리고 그 뷰를 보면서 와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매일 할까? 싶은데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여기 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왔겠나 싶기도 하고 축복받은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이 위치에 아직 사람이 많지 않아 보이죠. 평일이고, 여기도 또 여기 사람들의 삶이 있으니까. 근데 한 4~5시쯤에 가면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땀이, 땀이! And, uh, no, he can swim at least. And then he got the life jacket. On your knees, on your knees, on your knees right now. Until you get past this dock, then you can stand up, alright? Good? Yeah. Swing. Oh. Just like that he goes. <laughs> any any no practice? <laughs> okay. Okay. I mean if he falls down? It's just water. You yeah. can swim, right? Yeah, he can swim, but not yeah. me. <laughs> okay. Yeah, I'm done. You gotta be careful. Yeah. When you go out there, again, you know, the kayaks, it's like impossible to flip over, so you'll be safe. Okay. <laughs> but also, be careful then. And again, if you do fall in the water, uh -huh. don't freak out. Oh, yeah, the yeah. yeah. you on you, yeah. it's gonna keep you yeah, you yeah, Yeah, that's what she said. Yeah. Yes, so don't uh -huh. freak out. Okay. okay. Freaking out the worst thing. Yeah, oh. then, yeah. Oh. <laughs> it scares me more. <laughs> 수영 못하는 애미물 극복 Los Angeles Angels. This is so awesome! Lama Ilua, come here. William, come here. Go a little farther, Jacob. Actually, it stayed right there. Keep going. Lama, follow Jacob. $109 oh. Seriously, we got the best spot. I almost paid like $200 per seat. 109, 8, 9, 10. T. T. 8, 9, 10. Woo. This. Right here. Right here. No, what's this? 상을 제가 편집을 하면서 캘리포니아에서 유타로 돌아오기 마지막 전날 있었던 일을 있었던 그 에피소드를 공유를 할까 합니다. 마지막 날 이제 제가 원래 계획은 패들보트랑 카약킹을 타는 거였는데 3일 연속으로 계속 해변에 가고 수영하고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제가 조금. 그래서 그날은 아침에 이제 산책을 갔다가 릴렉스하고 마지 저녁 6시 반에 그 LA 엔젤스 야구 경기가 있어서 거기를 갔다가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애가 이제 심심해 하는 거예요. 어디 안 가냐고 패들보트 타러 가는 거 아니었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 가자 해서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이제 갔는데 거기 그 패들보트 탈때 신분증을 맡기더라고요. 맡기고, 어 가방이랑 이런 걸다 같이 이제 보관을 해줬어요. 해줬는데, 저희는 1시간 타는 걸로 예약을 하고, 63분인가를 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어, 1시간이 몇 말이에요? 2시간 동안. 엄청 또 적고, 그것도 정말. 최대한으로 빨리 와서 2시간만에 온 건데 이제 2시간 하고 나오니까 온몸이 후들후들 거리더라고요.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팔도 집에서 덤벨 들고 운동하는 거는 운동도 아닐 정도로 팔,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을 찾았어요. 왜냐하면 가방에 모든 중요한 것들이 있었으니까 어 근데 신분증은 제가 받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도 모르고 집으로 돌아와서 샤워를 간단하게 이제 아이들이랑 다 하고 옷을 갈아입고 그때가 아마 한 4시 조금 넘은 시간이었어요. 경기는 6시 반이었는데 그 집에서 거기까지 가는 시간이 1시간 정도가 걸렸고 한반 조금 지났는데 그 카야킹 했던 업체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거기가 퓨어 워터 스포츠였는데 딱 전화번호가 뜨자마자 알았어요. 아이들 안 가져왔다. 라는 거를 그때가 제가 이제 고속도로였어요. 그 LA 고속도로가 엄청 험하더라고요. 운전도 장난 아니게 무섭게 하고 길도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전화를 받았는데 아이디를 안 줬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떡하나 어떡하나 그랬더니 제 그분이 어, 접수를 받았던 직원분이었는데 오늘 저녁에는 6시에 문을 닫고 그때가 4시 한 40분 5시 조금 되기 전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는 9시에 문을 여니까 그때 찾으러 오면 된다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일 아침에 7시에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하면 좋니? 나 큰일 났다. 어, 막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도무지 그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막 그랬더니 이제 그분도, 어, 슛! 그러면서 어디 호텔에 묵냐고 묻는 거예요. 근데 제가 호텔에 묵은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갖다 주고 싶어도 이제 좀 애매한 거죠. 호텔은 그냥 프런트 데스크에 맡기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집이 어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대충 어디인지를 얘기를 했, 해줬더니 그분, 그 워터스포츠가 있는 데서 가까웠어요. 한 15분이면 가는 거리여서 멀진 않았는데 제가 묵었던 곳이 게이티드 커뮤니티예요 그러니까 이제 누군지 알아야 들여보내주는 그런 커뮤니티였기 때문에 그 게이티드 커뮤니티 그 경비원들이 24시간 하는 데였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갖다 주면 좋을 것 같다고 근데 그 분한테도 그게 정말 큰 일이잖아요 그리고 그런 데서 이렇게 뭐아이들를안 줬다고 해서 직접 갖다, 가져다 주진 않잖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냥 너무 고맙게 어, 자기가 교회를 가야 되는데 거기 갔다가 조금 늦게 도착해서 갖다 줄수 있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재미게 봤어요 한, 봤는데 거의 끝나기 한 30분 정도 쯤 전에 이제 문자가 왔어요. 왔는데 여기가 아닌 것 같다고. 근데 그분 이 다른 데를 간 거예요. 헷갈려가지고. 밤이고 깜깜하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또 자세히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찾았어요. 찾았는데 후문으로 간 거예요. 후문에다가 놓고 가면 안 되냐는 거예요. 놓고 가도 상관없죠. 못 찾으니까 문제지. 그래서 걸, 글로 가면 아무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으니까 정문에다 맡겨주면 좋을 것 같다고 그랬더니 이제 정문을 찾아서 주고 갔어요. 가면서 전화가 왔더라고 다 놓고 갔다고 그러면서 문자가 왔어. 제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진짜 네가 내그 여행을 완전히 세이브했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자기가 이런 일은 흔하지 않은데 어, 너가 싱글 맘이고 어, 엄청 열심히 사는 것 같아 보이고 그리고 그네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 이거를 꼭 가져다 주고 싶었다고 딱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진짜 눈물 날뻔 했어요. 그 얘기를 듣고. 그 얘기가 어떻게 나왔냐면, 그 이제 가방을 맡기고 이제 렌트 하는데 그 사인 같은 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걸 하는데, 어 어떻게 하다가 이제 싱글 맘이란 얘기가 나왔어요. 싱글 페런츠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제가 싱글 맘이고 이제 아이들 둘을 데리고 왔고, 그 분이 이제 어디 가면 좋고 하는 거를 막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어 싱글 데디가 아이들 데리고 오는 경우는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싱글 맘은, 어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보통 엄마들이 애들을 많이 전적으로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아빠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하고 거의, 그러니까 50대 50으로 있는 경우도 그렇지만, 어, 보통 이제 조금 덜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경제적인 활동을 보통 아빠들은 다 하니까 엄마보다는 그래도 여유가 있지 않나. 그래서 어, 아빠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어디 뭐 놀러 베케이션을 가거나 여름휴가를 가거나 이런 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제 주위를 봐도 그렇고 이제 그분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대단한 것 같다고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것 때문에 그분이 그 아이디를 가져다 준 거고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어, 네가 정말 싱글맘으로서 열심히 사는 것도 너무 보기 좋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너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응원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줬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서 저는 결국에 이제 경기 끝나고 오면서 아이들을 챙겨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참 제가 저의 애한테도 이제 얘기를 하면서 엄마가 너희들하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거를 온 우주가 다 도와주는 것 같아. 모든 사람들이 너희와 엄마의 삶을 응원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랬더니, 그런 것 같다고 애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마무리가 여행을 뭐 전체적으로도 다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행복했지만, 그 마지막 날그 아이디를 진짜 못 받고 올 수도 있었는데, 그 아이디를 보내주신 분이 정말 제 여행을 포장을 정말 너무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끝까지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진짜 더 열심히 어잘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어그 마지막 날 그분 덕분에 그분 이름이 크리스탈 이었는데 그분 덕분에 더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진짜 뜻깊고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어 저희 아이들이 이제 갔다 와서 테라피를 봤는데 어 최고의 여행이었다고 테라피스트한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서 살고 싶었다고 여기 오고 싶지 않았다고 딱 그렇게 얘기를 했다 하는데 정말 아이들한테도 좋은 추억이 됐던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저희 둘째 아이 같은 경우에는 레고랜드 갔던 게 가장 좋았다고 하고 큰 애는 물개답게 어, 패들 보트 패들 보드 타는 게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전다 좋았어요, 사실 다 좋았는데. 어, 걷는 게 제일 좋았어요 <laughs> 그, 그 바다 보면서 산책하는 그 산책 코스가 좋아야 되는 가장 힐링이 됐던 것 같아요 그냥 뭐 아이들이랑 있는 매 순간 순간이 다, 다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은 저도 다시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2022년 7월에 나왔는데 이제 횟수로 2년째 여름이에요 혼자가 되고 어, 첫 번째는 이혼이 되기도 전이었기 때문에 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을 때여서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 정신이 없었는데 두 번째가 작년이었는데 작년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았지만 일을 항상 많이 했기 때문에 시간도 없었고 몸도 피곤하고 막 이런 게 있어서 아이들하고 막 적극적으로 놀아주지는 못했어요. 음, 그리고 또 50대 50으로 보기도 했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번 연도부터 제가 아이들을 100% 보면서 어, 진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나름 힘든 몸과 마음이 힘든 적이 너무 너무 많았어요. 사실 일도 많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랑 진짜 좋은 시간 보내려고 하고 또 열심히 충전하고 왔으니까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어, 그런 캘리포니아 2024년. 여름 휴가였습니다. 오늘은 돌아가는 날인데, 안개가 엄청 꼈네요. 지금은 7시 되게 한 20분 전인데, 밤에도 안개가 엄청 끼더라고요.